솔맨입니다. 아, 오늘 완전 여기 대종천 와가지고 쇼를 하네요. 아, 이거 뭐 어제 그 monoline을 하나 새로 산 게 있어가지고 그 쭈꾸미 루어대 그 bait reel인데 저한테 익숙하지 않은 bait reel인데, 아, 그거 뭐 연습 좀 해볼 겸 해서 monoline을 감아 나온 이제 쭈꾸미 루어대를 가지고, 근데 쭈꾸미 루어대 자체가 이제 선상 낚시용이라 이게 캐스팅이 비거리가 좀 안 나와요. 안 나오는 데다가 bait reel monoline 감아 놓으니까 제 예상과는 달리 합사보다 더 백러시가 많이 나서 줄이 다 엉켜 버렸어요. 그래서 그 줄 풀다가 포기하고, 줄은 나중에 뭐 시간이 있을 때 풀기로 하고, 줄 풀다가 포기하고 그 낚싯대 접고 다시 이제 긴 루어대로 가지고 나왔습니다. 한 마리만 잡고 들어가려고 왔는데 이게 뭐 한 마리는 커녕 한 마리 못 잡게 생겼어요. <laughs> 어쨌든 간에 빨리 지금 한 마리 걸고, 지금 황어는 지금 계속 튀고 있어요. 지금 현재도 지금 빠져나가지 않고 여기 계속 있다는 거는 확인했고, 빨리 이동하면서 줄도 연결해 가지고 한 마리 딱 걸어내고 출근하도록 하겠습니다. 한 정도 시간은 한 10분 정도 있네. 10분 정도 있고, 9시까지 출근하려면 10분 정도 남았는데, 그러니까 지금 한 40분이죠. 여기서 사무실까지 한 10분 걸리니까, 그래서 9시까지 가려면 한 10분 정도 남았습니다. 10분 정도면 시간 충분하죠. 10분에 뭐 3마리도 잡으니까 10분 정도에 준비 끝내고 캐스팅해서 한 마리 걸고, 오늘은 황어 한 마리만 딱 걸고 이렇게 출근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 monoline이 더 꼬이는군요. monoline이 이렇게 좀 부풀러 올라가지고 bait reel 안에서 그 스풀 장구통 안에서 더 꼬이네요. 자, 직결로 지금 빨리 묶고, 앞에서 지금 계속 놀리고 있어요. 황어가 튀면서 뭐 나 잡아 봐라 하듯이 놀리고 있는데, 직결로, 아이고야, 딱 한 마리만 걸고 출근하도록 하겠습니다. 마음이 급하니까 더 잘 안 되네.
아, 이게 제대로 묶였나? 제대로 안 묶이면 루어를 날릴 수가 있어갖고. 자, 그럼 한 마리 걸겠습니다. 제가 아까 전에 줄 풀고 여기서 줄 꼬여가지고 줄 풀고 있는 동안에 또 앞에서 엄청 놀리더라고요. 역시 저는 스피닝 릴이, 어휴, 지금 되게 멀리 갔네. 엄청 멀리 갔습니다, 지금. 어휴, 지금 딱 걸렸었어요, 지금. 걸었습니다. 바로 걸었어요. 이야, 뭐 던지면 걸리네요, 지금. 아마 사람 없으니까 엄청 방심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. 저 천변까지 나가 있었네. 여기도 지금 옆에 튀고 있고, 여기 이쪽에. 저거 한 마리 빼고 출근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간 남았는데 한 마리 더 잡을까요? 우와! 아직 지금 시간이 45분입니다. 여기 오고 있습니다. 우와. 어우, 나와라. 사이즈 좀 되는 것 같은데요? 오, 오, 막판에, 막판에 엄청 잽니다. 예, 이상입니다.